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춘가악 story 신진예술가 성악부분 경기소리꾼 김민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이제 이렇게 연습실이 보이시죠? 오늘 총 전체 연습을 하러 제가 서울로 왔습니다. 간단한 공연 기획 의도나 공연 작품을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경기 12작가를 정말 정말 좋아합니다. 너무 어려운 소리이기도 하고 제가 이번에 이수자를 따면서 12작가를 아주 죽도록 불렀습니다. 경기 12작가 중 집장가를 재구성하여 춘향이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건데요. 중간에 제가 좋아하는 민요곡들도 구성하여서 마지막에는 12작가 중 추린가로 멋진 곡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춘향이가 이제 매를 맞고 잠이 들어 너무너무 그리던 몽룡이와의 그때의 사랑을 회상하면서 꿈에서나마 그렇게 상봉을 하는데요. 마지막에는 이제 추린가의 이야기에 있는 그 만단정의 모습을 꿈속에서 사랑을 하는 춘향이로 제가 해석을 하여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합니다. 저희 작품 어떨 것 같아요?
아, 노래가 좋아서 저는 그냥 제 맡은 역할을 할 뿐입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너무 멋진 곡 써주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네.
<laughs> 공연을 앞둔?
기분 아직 잘 모르겠어요. 다음 주 돼봐야 알 것 같아요. 네, 이번 주말 잘 연습으로 잘 보내고 다음 주에 이제 완벽하게 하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선생님 잘 부탁드릴게요.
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감독님이 여기까지 행차해 주셨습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네.
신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10월 21일 늦은 저녁 7시 서교스퀘어 김민정의 몽중상봉 컴온!